지정된 거리가 늘어나고 단속도 대폭 강화됐는데요. 금연구역에서의 흡연은 많이 줄었지만 단속을 피해 골목길 흡연이 늘어나고 있어 또 다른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금연구역 지정 정책 현장, 김제건 국민기자가 단속반과 함께 돌아봤습니다.
유동인구가 많은 서울 지하철 강남역입니다. 지하철역 인근 10m 이내는 담배를 피울 수 없습니다.
이곳은 금연구역입니다. 지금 즉시 담배를 꺼주시기 바랍니다. 금연구역 내에서 흡연 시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역 주변은 물론 강남대로 5km 구간이 금연거리로 확대됐습니다. 금연거리 확대에 시민들은 대부분 찬성합니다.
아, 저는 적극적으로 찬성하는 것 같아요.
저도요. 왜 찬성하시는데요?
지나다니면은 냄새 많이 나고 길거리에서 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별로 안 좋았는데 좋아진 것 같아요.
외국 관광객들의 반응도 상당히 좋습니다.
It's a very good idea because when you're walking slowly with children, you want to breathe fresh air and not some smoke from the people who are handling the cigarette in their hands.
이달부터 본격적인 단속이 시작됐습니다. 흡연을 단속하는 공무원들이 출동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금연 단속 요원들과 함께 거리의 금연구역들이 과연 잘 지켜지고 있는지 같이 다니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속을 시작하자마자 흡연자가 적발됩니다.
같은 법 11조 1항에 의거 과태료 5만 원이 부과되겠습니다. 죄송합니다만 과태료 부과를 위해서 신분 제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울의 금연구역은 지하철역 인근 1,600여 곳을 비롯해 모두 17,000여 곳. 지난 한 해 거리 흡연을 하다 4만 4천여 건이 적발됐습니다.
금연구역이 점차 확대되고 있어서 흡연 단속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매일 집중 단속을 하고 있으므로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금연구역을 포함해서 흡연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속적인 단속에 거리 흡연은 줄었지만 이면도로는 사정이 다릅니다. 흡연자가 더 늘어나면서 간접 흡연 피해를 보는 사람들과 마찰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건물주가 임의로 사설 금연구역을 지정해 놓으면서 갈등도 생기고 있습니다. 지하철역 출입구의 반대 방향에 마련된 흡연시설입니다. 차도에 바짝 붙어 있어 매연이 심하지만 이런 시설마저 부족합니다. 실외 흡연시설은 서울 시내 전역에 고작 43곳에 불과합니다.
담배 피는 사람들 마치 죄인 취급하는데요. 시설 좋은 흡연구역 많이 만들어서 흡연자들도 배려했으면 좋겠습니다.
금연구역 확대에 따라 흡연자들이 이면도로로 몰리고 이에 따른 갈등도 나타나고 있는 만큼 이를 해소할 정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국민리포트 김재건입니다.